지난주에 우리 전도사님 지난주에 우리 전도사님이 이거는 사랑반, 희락반, 화평반 문제예요. 언니 오빠들이 말하면 반칙 아웃이에요. 5세반 친구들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6세반, 7세반 언니들은 입을 잠스르고. 지난주에 우리 전도사님이 무슨 무슨 나무에 열매가 맺힌다고 말씀하셨어요. 무슨 나무? 6세반은 아니에요. 지우야 나와봐봐. 지우야 얼른. 지우. 지우는 선생님이 마이크가 갈 거예요. 지우야 무슨 나무였지? 우리 지우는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봐주세요. 부끄러움 많이 타는데 포도나무 알고 있거든요. 오! 우리 오늘은 반별 시상이에요. 우리 희락반 맞죠? 네. 희락반이 1점 올라갔어요. 자, 이번에는 6세반이에요. 6세반. 포도나무는 나 성가대 때문에 문제 못 내고 가야겠다. 포도나무는 누구를 말할까요? 아, 연습 문제인 거 알죠? 연습 문제인 거 알죠? 자, 포도나무는 얘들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포도나무는 예수님이야. 이제 이 선생님이 안 시켰는데 말하면 아웃이야. 우리 사랑반 뭐죠? 자비반 마이너스 1이에요. 자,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가르쳐요. 그러면 가지는 누구를 말할까요? 자, 6세반 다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7세반 언니 오빠들. 자, 7세반 우리 경원이 언니 좀 봐주세요. 자, 경원이 언니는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시시해요, 문제가. 자, 7세반 언니 오빠들 문제예요. 자, 잘 들어야 돼요. 가지에는 뭐가 열려요? 경원 언니 나오세요. 경원 언니 오랜만이에요. 포도. 포도 열려요? 진짜로요? 진짜로요? 포도, 아, 진짜. 네, 경원 언니 정말 박노아요. 경원 언니 간만에. 자, 우리 경원 언니 버트 그러나 스티커 상품을 보고 아우 씨. 아우 씨, 또 스티커야.
그럼 자, 넌센스예요. 우리 오세반 포도나무 가지에 포도가 열리는데 지난주 성경 말씀에는 웃김 대답이 하나 나왔어요. 포도나무 가지에는 포도 열매가 아니라 뭐가 열려요? 포도? 가지엔 뭐가 열려요? 나뭇잎이 열려요?
열매요.
열매요?
네.
넌센스인데? 잘했어요, 시원이. 포도나무 가지에는 가지도 열릴 수 있어요. <laughs> 이건 정말 웃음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전체 대답해야 돼요. 그러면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많이 맺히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배웠어요? 성경 말씀 또! 전도! 예배! 기도! 또! 성경 말씀도 열심히 읽어야 된다. 찬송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랬어. 또!
몰라. 믿음.
믿음도. 우리 친구들 저번에 목사님이 얘기하신 성경 말씀 너무 잘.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맺히려면, 많이 맺히려면 지금 우리 친구들이 말한 거 다 열심히 하면 되죠? 그러면 지금 드릴 예배도 어떻게 드려야 돼요? 지금 드려야 하는 예배 어떻게 드려야 돼요? 기도 어떻게 하는지 우리 다 배웠죠? 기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말하면서, 수다 떨면서, 눈 뜨고 옆 친구 째려보면서, 제가 뭐 하나 쳐다보면서 내 마음을 다해서 예쁘게 드리면 돼요. 알았죠? 우리 이제 예배 준비할게요. 자, 우리 이제 예배 드려야 돼. 비타민도 정리하고, 가방도 정리하고, 옷도 정리하고, 믿음반. 와, 화평반, 희락반, 사랑반 최고야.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